백운교회 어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
장영수.
임찬미 전도사님이에요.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졸린 친구들도 있고 피곤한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는 단정한 모습으로 온 마음 다해서 정성껏 하나님께 예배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신나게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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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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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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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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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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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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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손을 모아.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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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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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친구를 간질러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 나는 예수 안에서 지금 빛의 아이다. 예수님은 떠나지 않아. 나를 절대 버리지 않네. 믿기만 하면 정말로 정말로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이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너무 기뻐, 너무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 나는 예수 안에서 지금 빛의 아이다. 예수님은 떠나지 않아. 나를 절대 버리지 않네. 믿기만 하면. 정말로 정말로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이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정말로 정말로 사랑받고 있지, 사랑받고 있지. 너도 이걸 알고 있니? 정말로 정말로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할렐루야 찬양해요.
지금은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주일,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친구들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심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언제나 지켜주세요. 우리와 늘 동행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성경을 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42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전도사님 읽을 때 우리 친구들 귀 쫑긋하고 함께 들어주세요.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아멘.
백운교회 친구들, 오늘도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인 우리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용기를 내어 예수님을 따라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볼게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그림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함께 볼까요? 이 그림은 어떠한 상황인가요? 맞아요. 어떠한 친구가 빨간불임을 보고도 무단횡단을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혹시 우리 친구들도 이런 적이 있나요? 우리 모두는 어렸을 때부터, 유치원에 다녔을 때부터 빨간불은 서고 초록불은 건너야 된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알고 있는 약속이고 또 지켜야 할 규범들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이 작은 것 하나는 나 하나쯤은 괜찮아 라는 생각으로 어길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렇게 사소한 것, 무단횡단하는 것 하나만 어긴다고 생각이 들지만 이거 하나를 잘 지키지 않는다면 나중에는 더 큰 것을 어겨도 우리의 마음속에 죄책감은 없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바르고 옳은 일을 해야 하는 것에도 우리는 때때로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러한 약속들을 잘 지키고 누가 보지 않아도 우리가 스스로 잘 지켜낼 수 있는 그러한 양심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속에서도 용기가 필요한 일에 대한 것이 나옵니다. 어떠한 것이 나오는지 함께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는 계속해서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지난주에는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었고, 또한 요한복음 전체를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병든 자를 고쳐주시기도 하고 소외되고 가난한 자들을 돌봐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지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은 항상 우리를 먼저 생각해 주시고 또 사람들을 사랑해 주시는 분이셔서 이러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면 병도 고침을 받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신기한 일과 또 많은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되어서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좋아하고 따라갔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예수님을 미워하고 또 예수님을 따르지 않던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누구였냐면 바로 바리새인이었어요. 바리새인이라는 단어를 우리 친구들이 들어본 적이 있나요?
바리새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보다 자신들이 제일 잘 안다고 자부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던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이라는 존재가 나타나니까 저 예수만 없었다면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예수님을 따르고 믿는 사람들에게 회당에서 쫓아내 버릴 것이라고 이렇게 으름장도 내놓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던 그러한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의 눈밖에 나지 않으려고 예수님을 좋아하는 마음을 숨기게 된 거예요. 그 당시 유대 사람들은 회당에서 쫓겨나면 유대 사람으로서의 생활이 어려워진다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을 좋아하는 마음을 더 더 숨기게 되었고 더 바리새인들의 눈을 더 무서워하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이 살고 계셨던 그 당시에도 예수님을 따르려면 엄청난 용기가 필요했어요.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어떨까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도 분명히 예수님을 따르려면 용기가 필요할 거예요. 요즘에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그 사람을 죽이거나 괴롭히진 않겠지만 요즘에 코로나가 상황이 악화되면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을 조금 거리를 두거나 꺼려하거나 하는 그러한 문화들도 있다고 해요. 이렇듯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는 우리에게 용기가 필요하답니다. 어떠한 용기가 필요하냐면 예수님을 잘 믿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가장 먼저라고 생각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가 필요해요. 그리고 그 믿음의 용기도 우리 자신에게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에게 믿음의 용기가 생겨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축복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용기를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사람들의 눈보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믿음을 주세요. 그리고 그 믿음을 지켜낼 수 있는 믿음의 용기 또한 허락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 정성 모아 예물 드리는 시간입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물 봉헌할게요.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 발, 흘린 피로 나의 죄를 대속하셨네.
바쳐진 헌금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정성 모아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도 우리가 정성 모아 드린 이 헌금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아주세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에게 용기가 필요하다는 오늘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겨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할 수 있는 모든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든 용기가 있는 믿음의 용사들로 자라나는 모든 백운교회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왔나요? 지금은 유치부 어린이부 함께 활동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활동은 찬양 가사 맞추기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찬양 한 곡을 알려드리고 또 함께 들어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 이 찬양이 무엇인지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음성 들려오네. 나와 함께 하시는 주, 작고 약한 나를 세우신 능력, 주님의 놀라운 사랑, 어두운 밤이 찾아와도 결코 결코 나는 두렵지 않아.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We are hero. We are hero. We are hero.
여러분, 이 믿음의 영웅이라는 찬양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들어본 적도 있을 테고 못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텐데 오늘 이 찬양을 준비한 이유는 오늘 함께 말씀을 들었던 용기를 내어 예수님을 따르는 그런 믿음의 영웅의 모습이 나왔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어떠한 상황이 와도 우리는 한 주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 어떠한 것들을 이겨낼 수 있어요. 오늘 들었던 이 찬양 가사들을 한 번씩 읽어보면서 또 생각해보면서 믿음의 용기를 가진 우리 모든 백운교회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빈칸이 뚫려진 가사들을 전도사님이 준비해 보았는데요. 짠! 여기 밑에 보면 땡땡땡 땡땡 이렇게 빈칸이 뚫려 있어요. 오늘 들었던 찬양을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이 빈칸에 맞는 가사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우리 친구들 정답을 모두 잘 알았나요? 그렇다면 전도사님들이 그 정답 부분만 다시 한번 들려주도록 할게요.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우리 친구들 오늘 잘 보았나요? 이렇게 우리 모두 백운교회 모든 친구들이 믿음의 영웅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의 활동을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활동 다들 잘 참여해 주었나요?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영상으로 예배 드렸는데요. 코로나의 상황이 점점 심해지고 있으니 우리 친구들 외출할 때 꼭 마스크 잘 써서 방역에 잘 신경 써 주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도 영상으로 함께 예배할 때 온 마음과 정성 다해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제 주기도문함으로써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다음 주에도 다시 만나 함께 예배합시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